아멘. 할렐루야. 자, 옆에 있는 분과 서로 눈으로 인사하며 축복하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늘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육 철학에서는 철학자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철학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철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철학을 아는 사람하고 철학을 하는 사람, 이렇게 두 종류로 구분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철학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은 철학을 열심히 공부해서 박식한 지식을 가지고 그리고 철학 지식을 가르치거나 철학책을 펴는 사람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또 철학을 하는 사람은 철학적인 신념을 가지고 일상생활 속에서 철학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소크라테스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철학을, 철학적 지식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산파술이라 하는 방법으로 제자들이 철학적으로 생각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따로 강의의 시간이 없는, 없습니다. 함께 생활하면서 질문을 던지면은 생활 속에서 철학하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오늘날 철학의 문제는 철학을 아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철학을 하는 사람들은 적다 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대학에 가보면은 철학을 아는 사람은 넘칩니다. 서점에 가봐도 철학 서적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정작 철학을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현대 철학의 문제점은 분류에 있다고 그럽니다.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의 분류입니다. 철학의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실천하며 살지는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교육학자 토마스 크롬이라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비슷한 관점에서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 다른 사람은 신앙을 하는 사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신앙을 하는 사람하고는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을 말합니다. 나름대로 성경 공부해서 예수에 대한 지식이 많습니다. 영성 훈련을 통해서 예수와의 관계에 대한 남다른 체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지식과 영적 체험을 가르치며 전합니다. 그런데 신앙을 하는 사람은 예수와 함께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살면서 겪는 문제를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깊이 생각하고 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토마스 크롬은 오늘 기독교의 문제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신앙을 하는 사람은 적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과 삶이 분리되고 믿음과 행함이 분리되는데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오늘 본문이 일찍이 야고보 사도가 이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당시 교회 안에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본문에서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는 사람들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그 첫 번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본문에서 행함의 문제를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만일 형제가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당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데 그야말로 말로만 걱정하고 잘 될 거라고 위로만 한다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믿음으로 우러나오는 구체적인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믿음의 열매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신앙하는 사람들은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믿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이 산 믿음입니다. 어느 교회 앞에서 구멍가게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교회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부임했습니다. 얼마 안 돼서 이분이 가게를 드나드는 손님들을 붙들고 입이 닳도록 담임 목사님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특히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잘한다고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한 손님이 물었습니다. 아니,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를 하기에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합니까? 지난주에는 무슨 내용으로 설교를 하셨습니까? 그분은 뜻밖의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주일에 가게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교회에 출석하지 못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교인들을 보면은 다 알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이 새로 부임한, 부임한 후부터 교인들이 외상값을 잘 갚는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실천하는 교인들이 늘어난 것입니다. 신앙은 이렇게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열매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신앙이야말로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말로 신앙을 말하지만 열매가 없다면 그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귀신의 믿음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내용은 귀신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 거라사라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 거라사 지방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막 배에서 내리실 때 귀신 들린 사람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예수님께 절하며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아직 아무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때입니다. 누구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일이 없을 때입니다. 그런데 귀신은 벌써 알고 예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일, 이 년 뒤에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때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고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믿는 사람처럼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귀신들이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한마디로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봉사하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헌금을 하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어려운 이웃을 돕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전도를 하지 못합니다. 우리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들의 믿음이 귀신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만 있으면은 그 믿음은 귀신의 믿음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귀신의 믿음과 다르려면은 구체적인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앙을 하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신앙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신앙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신앙의 열매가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신앙으로 역동적인 역사를 일으켜야 됩니다. 본문에 구체적으로 두 사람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의 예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야고보 사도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사건을 해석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친 사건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와 사도 바울의 해석이 다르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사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 사건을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그의 믿음 때문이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된 것은 행함 때문이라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은 같은 내용에 대한 표현이 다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 믿음을 말하는 것이고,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행함은 단순한 행함이 아니라 믿음의 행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은 다 믿음으로 행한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신앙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예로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신앙을 행동으로 나타낼 때 넘어서기 힘든 장벽을 뛰어넘었습니다. 바로 내어놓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잘 알다시피 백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자기 생명보다도 소중히 여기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제단에 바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기꺼이 믿음으로 그를 내어놓았습니다. 우리가 신앙하는 사람의 길을 가지 못하는, 못하고 신앙을 가진 사람의 자리에 머무는 가장 큰 이유는 내놓아야 할 때 내놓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 생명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놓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은 내놓아야 할 때 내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때가 되어 모두 시장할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때 안드레가 한 아이가 가지고 온 도시락, 도시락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놓, 내놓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가지시고 축사하사 놀라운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오천 명이 먹고서도 열두 광주리가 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가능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한 아이의 내어놓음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자기 도시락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기쁜 마음으로 자기의 도시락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 작은 내놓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을 신앙하는 사람들이라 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생각은 합니다. 마음은 먹습니다. 그러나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신앙을 하는 사람은 내놓아야 할 때 내놓습니다. 이 내놓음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라합의 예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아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야고보 사도는 라합이라는 여인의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 이 장에 나오는 사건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로 준비를 합니다. 이때 건너편에 있는 가나안 땅의 큰 성인 여리고성을 정탐하기로 정탐꾼 두 명을 보냅니다. 이 정탐꾼들은 여리고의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이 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 전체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리고 왕이 정탐꾼이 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라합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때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탈 없이 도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에 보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약속대로 라합과 그 가족들을 살려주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라합이 이방 여인으로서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의 말을 듣고 믿음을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저 단순히 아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또 지적으로 동의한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라합의 돌아섬입니다. 라합은 하나님 믿는 뒤 자기 민족으로부터 돌아섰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역사에 걸림돌이 되고 있는 자기 나라로부터 돌아섰습니다. 국가적으로 보면 반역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선 것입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기독교 고전 가운데 본회퍼의 나를 따르라 하는 책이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부름은 오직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 결합을 뜻하며 동시에 모든 법칙과의 단절을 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믿음을 위해서는 단호하게 돌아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응답한 제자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니라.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니라. 신앙생활은 이러한 단호함이 있어야 되고 돌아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았던 과거로부터 단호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세속적인 과거의 습관으로부터 단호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그동안의 인간관계를 끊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단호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신앙을 갖는다는 것과 신앙을 한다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머리로 동의하고 가슴으로 결심하고 맙니다. 안타깝게도 행동하지 못합니다. 이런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마귀의 수준에 머물러, 머물러, 머물러 넘어서지를 마귀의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 신앙을 한다는 것은 믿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내놓아야 할 때 내놓아야 합니다. 라합처럼 돌아서야 될 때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여러분, 신앙을 갖는 자리에 머무르지 말고 신앙을 하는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행동하는 믿음으로 열매를 맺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는다 믿는다 고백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귀신의 수준에 머무르는 믿음이요, 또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대로 행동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처럼 내놓아야 할 때 내놓고 라합처럼 돌아서야 할 때 돌아서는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이요 기쁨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을 갖는 자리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신앙을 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